안녕하십니까. 2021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6월 모의평가 수학영역 분석특강을 맡게 된 강남인강 대표 강사 수학영역의 이문호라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 자리에 선 이유는 여러분들이 2021학년도에 수능에서 조금 더 미리 준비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수능에 조금 더 적응력을 좀 키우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필요할지 여러분에게 조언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서게 됐어요. 선생님은 현재 현직 교사로서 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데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고3 학생들만 맡아와서 현재 수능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고 그리고 새롭게 치러지는 2021학년도 수능에 대해서 조금 더 여러분보다는 많이 알고 있는 그런 인생의 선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까지 본 수능과 지금의 현재 특히 6월 모의평가가 어떻게 달라져 있는지, 그리고 또 우리가 이 달라져 있다면 어떤 부분이 달라졌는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 그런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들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좀 선생님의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알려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듣고 있는 학생들은 분명히 6월 모의평가를 치른 학생들일 거예요. 그러니까 6월 모의평가를 치르고 나서 아직도 문항 분석이 안 돼 있고 또 어떤 부분에 내가 약점이고 또 어떤 부분은 또 자신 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직 분석을 못한 학생들, 자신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던 학생들, 그런 학생들이 들으면 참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자신감에 넘쳐서 시험을 너무 잘 봐서 앞으로 수능 걱정 없다라고 생각하는 학생들도 있겠지만, 그래도 돌다리도 두들겨보는 심정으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놓치지 말아야 될 부분이 무엇인지 꼭 체크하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일단은 1부로서 아주 짧게 여러분들에게 전체적인 수학 가형, 나형에 대해서 어떻게 달라졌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드리고, 그리고 2부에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이 모의평가를 통해서 내가 수능의 어떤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중심 있게 공부해야 되는지 강론으로 들어가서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선생님이 이제 보고 싶은 것은 일단 2021학년도 수능에서 달라지는 것들, 선생님은 수학 영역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거예요. 수학 영역에서 달라지는 것들이 무엇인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2015 개정교육과정의 첫 번째 수능이라는 게 여러분한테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예요. 이전까지는 2009 개정교육과정 그리고 2007 개정교육과정에서도 물론 수능은 봤죠. 그렇죠? 그런데 갑자기 2009, 2007의 7과 달리 이번 수능은 문이과의 선택 과목을 주는 수능 과목이 돼버렸어요. 물론 2015 개정교육과정 첫 번째 수능에서는 수학 영역을 아예 인문계열, 자연계열, 수학 나형, 수학 가형 이렇게 구분해서 시험 치르게 되어 있지만 다음 개정교육과정부터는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변화가 심각하고 이런 변화무쌍한 어떤 입시제도를 준비하는 수험생은 굉장히 혼란스러운 수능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게 바로 2015의 개정교육과정 첫 번째 수능 2021학년도 수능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사실상 2021학년도 수능이 어떻게 출제될지 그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지난 몇 년간 흐름을 보고 아, 2021학년도에는 어떻게 달라지겠는지 그런 얘기를 해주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또 뭐가 달라졌나 다시 한번 들여다봤더니 수학 가형에서는 수학 1, 미적분, 확률과 통계 이렇게 2021학년도에는 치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수학 나형에서는 수학 1, 수학 2, 확률과 통계 이런 내용들을 다루게 돼요. 둘이 차이가 있다면 수학 2 대신에 미적분을 배운다, 미적분을 시험을 치른다 이런 차이가 있는 것 외에는 동일하다고 생각해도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전통적으로 수학 가형은 자연계열 학생들이 치르는 시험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난이도는 수학 나형보다 수학 가형이 같은 문제를 같은 해당 영역이다 하더라도 조금 더 어렵게 출제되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이번 모의평가를 비롯해서 수능에서 나오는 출제자들, 이 출제위원들은 교수님과 그리고 전국에 있는 선생님들을 동원해서 여러분에게 지필진으로 참가시켜서 여러분들 한 문제 한 문제 출제하고 한 달 동안 합숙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시험 보게 하기 때문에 굉장히 6월 모의평가는 그런 의미에서도 실제 수능의 출제진들이 출제한다라는 시험에서 굉장히 다르겠죠. 그래서 이렇게 과목별로 나눠져 있지만 그런 어떤 난이도에 대한 생각까지도 지금 집필하시고 출제하신 분들의 생각이 여기에는 반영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난이도가 다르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기에 난이도를 좀 약화시켜서 수학 나형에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수학 가형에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수학 나형을 보는 친구들과 수학 가형을 보는 친구들 공통문항이 수학 1 확률과 통계. 물론 그렇다고 해서 공통문항으로 출제되지는 않아요. 물론 공통문항으로 출제된 것도 있지만 공통문항으로 출제되지 않는 그런 문항들이 도대체 수학 가형은 가형 보는 학생들은 나형에 어떤 게 있었고 나형 보는 학생들은 가형에 어떤 게 있었는지 같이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 두 과목 수학 1 확률과 통계는 서로 서로 다 이런 문제를 이렇게 약화시켰고 또 내가 이런 문제도 수능에 출제위원들이 의도를 가지고 문제를 냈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고 봐야 되는 시험이 바로 수학 2021학년도 수능에 해당하는 문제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전체적으로 문제를 한번 훑어봤을 때, 물론 풀어봤죠. 풀어봤을 때 느껴지는 느낌은 뭐였냐면, 선생님은 사실은 2020학년도 6월 모의평가, 지금으로부터 1년 전이죠. 1년 전에 뭔가 시그널을 줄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떤 시그널이냐면 분명히 2015 개정교육과정을 첫 번째 앞두고 있는 수능이기 때문에 분명히 여기서 변화가 생길 거다. 그래야 내년에 어떤 방향으로 출제가 될지 미리 약간 이제 어떤 정보를 좀 흘려주는 거죠. 그래야 이제 다가오는 고2 학생들이 조금 어려움을 좀 덜 겪지 않을까, 그런 냄새를 좀 많이 풍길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역시나 2020학년도 6월 모의평가부터 문항 배치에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소위 말하는 우리 킬러 문항들이 21번, 29번, 30번이었는데 이 킬러 문항들이 굉장히 약화됐어요. 물론 그래도 여전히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그것을 조금 약화시키고 4점짜리에 해당되는 14번부터, 객관식이죠. 객관 14번부터 문제가 난이도가 슬슬 올라가더니 17, 18, 19, 20 이렇게 거치면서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는 중난이도, 중상난이도의 문제들이 출제가 되더라라는 게 작년부터의 분위기였어요. 그래서 이전에는 21번, 29번, 30번을 두고 나머지 문제를 전부 다 60분 정도 안에 풀고 40분 동안 그 세 문제를 도전해서 푸는 분위기였다면 이제부터는 완전히 달라져서 기본을 좀 충실히 한 친구들 중에서 계산력, 인내 이런 것들을 좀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시험을 잘 볼 수 있는 구조로 바뀌었다는 거죠. 물론 선생님 입장에서는 굉장히 환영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특정한 문제에 어렵게 정말 꼬아내서 도저히 풀 수 없는 정답률이 1% 이내인 그런 문제를 만들어내는 것보다 학생들에게 조금 더 생각을 뭐 깊이 하진 않아도 자기가 알고 있는 기본 개념을 쭉 계산과 인내심을 가지고 풀 수 있다면 사실 수학을 가르치는 선생님 입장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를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2021학년도 수능에 이렇게 달라진다는 걸 아시고 수능을 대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